이제 피도 직접 만든다고요?
대한민국이 줄기세포로 인공혈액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. 정부가 481억 원을 들여 줄기세포로 적혈구랑 혈소판을 만들어내는 기술을 개발 중인데요. 벌써부터 성과가 쏟아지고 있어요. 중앙대 연구팀은 적혈구가 더 잘 만들어지게 도와주는 미세입자를 개발해서 생산 효율을 확 높였고요. 아트블러드라는 바이오 회사는 7리터짜리 장비에서 줄기세포를 대량으로 키우고 깨끗하게 걸러내는 데 성공했어요. 부산대는 새로운 줄기세포를 만들어 국제 특허를 4건이나 출원했고요. 듀셀이라는 회사는 고순도 혈소판을 수십억 개 만들어내서 국내 서울대 팀은 혈소판이 왜 빨리 망가지는지 원인을 찾고 그걸 막는 방법까지 개발했어요. 3D 프린터로 만든 골수안경도 활용했죠. 울산대, 연세대 등은 혈액이 잘 만들어지고 있는지 확인할 검사 기술과 임상시험 준비 시스템도 만들었어요. 앞으로는 더 큰 장비에서 생산하고 해외 특허랑 임상시험도 본격 추진할 계획. 수혈이 어려운 시대, 줄기세포로 만든 피가 해답입니다. 이건 국민 생명을 지키는 기술입니다.